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병아리들이 태어난 지 삼 일이 되었다. 그리고 병아리들이 태어난 이후 두 마리의 암닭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닭장 밖으로 나가지 않았다. 다행히 닭장 안의 온도는 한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영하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다. 그렇지만 항상 따뜻한 체온을 유지해야 하는 병아리들에게는 그들을 품어줄 수 있는 엄마닭이 절실하다. 그리고 지금 캔디는 그 역할을 잘 수행 중이지만 다니는 아직 부족함이 많은 것 같다. 세상의 모든 엄마들이 신사임당이 될 수 없듯 세상의 모든 암닭들도 캔디처럼 자랄 수가 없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아직 다니가 엄마 닭으로서 자랄 수 있을 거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다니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엄마이지만 다행히 다니 옆에는 캔디가 있기 때문이다. 앞으로 분명히 다니는 캔디의 행동을 보면서 무언가 깨우치는 게 있을 것이다. 제리와 봉이 그리고 병아리까지 다 함께 모여 먹이 활동을 하고 있다. 그날 이후 몸을 크게 다치고 가족마저 모두 잃었던 제리에게 드디어 다시 가족이 생긴 것이다. 깃털 빠진 처참한 몰골로 육 개월 동안 지내온 제리를 지켜보며 나는 녀석의 삶은 이대로 끝이구나라고 여겼다. 쉽지 않았지만 제리는 재기에 성공했고 또다시 가족을 만들었다. 앞으로 제리의 삶은 행복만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줄 것이다. 농장에서 가장 바쁘신 분이 나타났다. 크리미는 요즘 반반이와 연애도 해야 하고 엄마인 캔디도 보호해야 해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지경이다. 크리미는 엄마의 보디가드를 하기 위해 닭장 앞에 있는 닭들을 모두 몰아낸다. 그리고 크리미는 이브와 함께 오늘도 엄마를 위해 닭장문 앞에서 철통방어로 보초를 선다. 이제는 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충분히 납득이 되지만 때로는 사람이 아닌 동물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이런저런 이유로 나는 그들을 지켜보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한다. 나는 과연 나의 부모님께 이들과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가? 그리고 나의 자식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바라볼까? 처음에는 막연히 특이한 동물들이라고만 생각했던 크리미와 이브를 보며 나는 오늘도 반성하고 또 반성한다.
암닭들이 열심히 병아리들을 돌보는 동안 나는 병아리들의 건강을 위해 두 가지를 준비해야 한다. 그중 하나는 비타민을 물에 타서 병아리들이 마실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다. 물론 그냥 깨끗한 물을 마시게 해도 문제가 없지만 추운 겨울에 태어난 병아리들이 좀 더 건강하게 자라려면 비타민 물이 도움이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반 닭사료를 갈아서 병아리용 사료로 만드는 것인데 몇 마리 안 되는 병아리를 키울 때에는 이 방법이 오히려 낫다. 그 다음날 동물들의 아침 식사 시간. 시끄러운 거위들도 밥 먹을 때만큼은 조용하다. 닭들이 식탐이 많은 거위들 때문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선반위에 사료통을 하나 놔뒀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선반위에 사료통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다. 그래서 지나가던 암탉 한 마리에게 사료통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줬다. 이렇게 한 내 의도는 암닭들이 거위들로부터 시달리지 않고 편안하게 사료를 먹게끔 해주고 싶어서였다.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놀부 때문에 암탉이 놀라서 도망간다. 이제 사료통은 놀부의 차지가 되었다. 놀부 옆을 지나가는 그레이도 아직까지 사료통의 존재를 모르는 듯 보인다. 결국 사료통은 식탐이 많은 놀부가 계속 차지하게 된다. 그런데 놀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태양이가 다가온다. 태양이는 안타깝게도 힘은 세지만 머리가 그다지 좋지 못한 것 같다. 녀석은 바닥에 떨어진 사료만 주워먹을 뿐 선반위에 있는 사료통의 존재를 모르는 것 같다. 그렇게 또다시 사료통은 홀로 남게 되었다. 사실 힘없는 암닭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것을 만들었는데 아쉽게도 암닭들은 내 의도를 몰라준다. 주연 배우가 촬영 스텝에게 갑질을 하기 위해 다가온다. 그리고 토리는 아주 우연하게 선반위에 사료통을 발견한다. 홀로 사료를 먹어치우기 시작하는 토리. 그리고 얼마 뒤 순식간에 몰려든 거위들. 다급한 마음에 사료통 밑에 벽돌을 두었다. 이 정도면 되었다고 생각하였지만 그건 나의 오판이었다. 거위들은 마치 나를 비웃기라도 하듯 맛있게 사료를 먹어치우고 있다. 촬영하면서 변수는 늘 존재하지만 때로는 내가 전혀 예상하지도 못하는 장면이 나온다. 나는 왜 그동안 거위들이 날개가 있는 조류라는 사실을 잊고 살았을까?
암닭들을 위해 나름 고민해서 만들었던 나의 계획이 얼마나 쓰잘데기 없는 짓인지 한 마리의 거위가 일깨워줬다. 속상하다. 너무나도 속상하다. 암닭들이 사료를 못 먹어서 속상한 게 아니고 또 거위들이 사료를 먹어서 속상한 게 아니다. 단지 그냥 대가리가 너무 좋은 거위들이 밉고 싫다. 그래서 속상하다. 나는 마음을 정화시키기 위해 현장을 빠져나왔다. 내 마음의 안식처에는 아무래도 앵두만한 게 없는 것 같다. 앵두가 얼마 전에 다쳤던 코에 있는 상처는 어느 정도 아물었지만 아무래도 흉터로 남을 것 같다. 그래서 너무 안타깝다. 앵두가 그렇게 이쁘거나 잘생긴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얼굴은 순하게 생겼었는데 흉터 하나 때문에 인상이 바뀌었다. 뭐랄까, 흉터 때문에 산적이나 도둑 같은 느낌이 든다. 그냥 이참에 앵두를 악역 전문 배우로 만들어버릴까도 생각해봤지만 아무래도 그건 아닌 것 같다. 앵두는 지금처럼 조연출이나 하면서 때로는 땜빵으로 엑스트라 배우로 사는 게 가장 맞는 것 같다. 요즘 앵두는 밤에 뭐라고 돌아다니는지 모르겠는데 낮잠을 너무 많이 잔다. 그래서 예전과 달리 내가 촬영하는데 잘 따라다니지 않는다.